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아, 추석 명절은 즐거우셨죠? 어, 피해 입으신 분들은 <laughs> 뭐 복구에 많이 힘드셨겠지만 피해를 당하지 않은 분들은 그래도 명절을 잘 보내셨을 거라고 <laughs> 믿습니다. 아, 저도 잘 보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조용한 혼자 있으면서 음, 이 영상을 <laughs> 한번 어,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전번에 이 목기린 사랑초 막 천장까지 줄을 뻗었던 아이를 어, 잘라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처음 서툰 솜씨지만 이 가지발을 이렇게 이어 붙였습니다. 접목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금방 이렇게 새순이 네 개나 올라왔어요. 이 제일 위에 아이는 막 저 테이프 안에서 나온 거를 제가 꺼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 아이들이 크면 또 이 가지에 삽목을, 아니 접목을 해서 이 나무가 가재발 꽃으로 주렁주렁 달리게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. 근데 저는 이 가지가 저절로 나오는 줄 알고 이거 기다리다가 <laughs> 천장까지 올라갔습니다. <laughs> 여기 근데 여기는 이렇게 나오는데 또 요 밑에 아이는 처음부터도 이 아이는 똑같이 두 개가 올라와 가지고 스톱한 아이거든요. 여기도 이렇게 접목은 했는데 새순은 하나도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 막 새순이 나오고 이 가재발 잎도 싱싱한 거 보면 접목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<laughs> 이제, 이제 뭔가 해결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<laughs> 줄 뻗어 올라가던 아이들을 제가 이거 몇 개야? 한 열 개도 더 되나? 이렇게 이제 잘라서 이렇게, 예, 삽목을 했어요. 어, 근데 삽목하면서 위에 이렇게 제일 위에는 이렇게 가지발을 하나씩 붙였거든요. 근데 이 아이들도, 어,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걸 제가, 음, 팔월 이십팔일에 했다고 적어놨는데, 어, 여기서는 이렇게 새 잎도 하나가 나오고 있네요.
보이세요? 아우, 초점이 안 맞아. 요 불그레한 요거는 새순이 나온 거예요. <laughs> 어, 다른 데서는 아직 뭐 새순까지는 안 나오는데, 음, 가재발은 아주 쌩쌩해요. 뭐 조그만 요 저기 새끼도 그대로 쌩쌩하고, 음, 어, 제 진짜 이게 다 뿌리 내리면 어, 목기린 선인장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게 얼마나 있으면 나오는지 이거 제가 하초맘님한테 전화해서 어, 잘 <laughs> 그냥 전화로 배워서 어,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여기 항상 물을 이렇게 채워두고요. 음, 그늘에. 그래서 이 앞베란다에는 어디 둘 데가 마땅치 않아서 저쪽 뒷베란다에다 갖다 놓고 있었거든요. 지금 제가 영상 찍으려고 가지고 나왔어요. 아, 그래서 이 <laughs> 목기린 선인장 음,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게 이제 참 얘들이 금방금방 커요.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 그 전에 이 줄 뻗어 올라갈 때도 하룻밤 자고 나면 막 쑥쑥 올라가 있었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아, 좀 더 단단하게 이제 커지면 또 가재발을 접목을 할 거예요. 아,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조그만 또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음, 이 멋진 풍로초. 근데 어, 저런 어, 다른 분들 말씀 들어보면 이 풍로초가 에, 이 번식 방법에 씨로도 번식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전 여태까지 씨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오늘 가만히 보니까 이 꽃 떨어진 자리가 요런 아이들이 여기 많이 있거든요. 요게 혹시 씨가 되는 거 아닌지, 음, 그냥, 그냥 이렇게 돼가지고 이걸 뜯어내면 그냥 끝났는데, 이렇게 저런, 저런 모양이 <laughs> 아니고 이렇게 그냥 지고 떨어졌는데, 요즘이 가을이라 그런가? 요렇게 생긴 애들 여기 아주 많이 나왔어요. 음, 여기도 있죠? 여기도 있죠? 음, 여기.
요런, 여기도 있고. 음, 오늘 제가 어, 좀 눈여겨봤더니 꽃 떨어진 자국이 전부 요렇게 생겼네요. 근데 그전엔 안 이랬는데, 그전엔 아까처럼 그냥 그렇게 꽃이 쭉 이렇게 쳐져 가지고 이렇게 그냥 떨어졌어요. 누렇게 되면 제가 이걸 따냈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얘들이 이게 <laughs> 씨방인가? 하여튼 좀 지켜보겠습니다. 여기 꽃 떨어져 요렇게 생겼어요. 음. 그래서 요 꽃이 아직 이쪽은 많이 있고요. 요 흰색, 얘는 정말 순백이에요. 예, 실핏줄도 하나도 안 보여요. 너무 예쁘죠? 얘 엄마가 얘인데 <laughs> 엄마는 지금 이제 늙어서 그런가? 꽃이 하나도 없네요. 어, 얘는 한 오 년, 육 년 하여튼 오래됐어요. 오래되기는. <laughs> 근데 언제까지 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해보고 싶은 이 근상 심기를 어, 보여준 아이예요. <laughs> 처음으로. 근데 지금은 여기 제가 뭐 흉내낸 아이들이 다 이렇게 뿌리를 어, 바위에다 붙이고 있고 이런 애들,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 거의 다 그렇게 심은 아이긴 한데 <laughs> 어, 잎이 예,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어, 그래서 오늘 어, 이, <laughs> 이 목기린 아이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어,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아, 그 천장에 닿게 <laughs> 줄기가 뻗었던 아이가 지금 이렇게 변신을 하고 있어요. 아, 그럼 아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음, 마지막 남은 연휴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음, 알차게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